드롱기 커피그라인더 케이지 칠십구는 커피 애호가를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십육 단계의 분쇄도 조절 기능으로 다양한 브루잉 방식에 맞춰 최적의 원두 분쇄가 가능합니다. 버튼 하나로 원하는 양만큼 자동 분쇄가 가능해 아침마다 빠르고 간편하게 커피를 즐길 수 있습니다. 열 발생이 적어 향미 손실을 최소화하며 깔끔한 디자인은 주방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 사용자들은 매우 만족스럽다, 원두가루가 잘 갈린다 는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며 재구매 의사도 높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드롱기 케이지 칠십구로 매일 아침 특별한 커피 경험을 시작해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